자, 여러분, 요즘 AI가 그냥 답을 딱 알려주잖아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 브랜드를 고객이 어떻게 찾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게 요즘 가장 큰 화두죠. 그래서 오늘은 AI 검색 시대의 생존 비법, 인텐트 데이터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요. 지금 마케팅 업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생각해보세요. 고객들이 이제 검색창에 키워드를 치는 게 아니라 그냥 AI한테 나 뭐 좀 사려고 하는데 추천해줘 라고 물어본단 말이죠. 그때 AI가 추천하는 바로 그 브랜드가 되려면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바로 이 문제의 답을 찾아볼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지금이 어떤 시대인지, 새로운 검색의 시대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왜 옛날 방식의 데이터는 더 이상 먹히지 않는지 그 한계를 짚어볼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진짜 해결책이죠. 인텐트 데이터가 뭔지, AI는 어떤 팩트를 믿는지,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생존 전략까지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새로운 검색의 시대. 부제는 제로클릭의 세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말 그대로 이제 고객이 클릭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막 여러 사이트 들어가 보고 비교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냥 AI가 던져주는 단 하나의 답이 모든 걸 결정해버리는 거죠.
이게 뭐 먼 미래 얘기가 아니에요. 빠르면 2026년? 정말 코앞이죠. 이때가 되면 이커머스 시장에 완전히 새로운 판이 깔립니다. 고객들은 그냥 AI한테 문장으로 물어보고 그 추천을 받아서 바로 구매까지 해버리는 거죠. 이건 뭐랄까 우리 브랜드와 고객을 연결해주던 다리가 그냥 뚝 끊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웹사이트로 오던 그 소중한 트래픽이 사라진다? 이건 정말 명백한 위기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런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 맞춰서 나온 개념이 바로 GEO입니다. 생성형 엔진 최적화, Generative Engine Optimization의 약자죠. 예전에 우리가 알던 SEO, 그러니까 검색 엔진 최적화랑은 아예 차원이 다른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GEO라는 게임에서 왜 우리가 옛날에 쓰던 데이터 전략들이 더 이상 힘을 못 쓸까요? 두 번째 파트, 과거 데이터의 한계. 무엇을만으로는 이제 부족하다는 거죠. 그 이유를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이 차이를 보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써왔던 행동 데이터라는 건요. 말 그대로 고객이 무엇을 했는지, 그러니까 클릭했다, 구매했다, 장바구니에 담았다, 이런 사실만 알려줘요. 반쪽짜리 정보죠.
그런데 인텐트 데이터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고객이 왜 그걸 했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는지. 이게 바로 AI에게 필요한 완전한 그림입니다. 빨간 원피스를 샀다가 아니라 여름 결혼식에 입고 갈 건데 팔뚝살이 좀 신경 쓰여서 그걸 가려줄 빨간 원피스를 샀다까지 알려주는 거죠. AI가 진짜 원하는 건 바로 이 왜라는 맥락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바로 세 번째 파트, 정답지, 인텐트 데이터입니다. AI에게 팩트를 제공하는 것. 이게 바로 AI가 우리 브랜드를 알아보고 신뢰하고 결국엔 추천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전 방식은 이랬어요. 우리 제품 30대 여성 클릭률 1위. 이런 데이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마케팅이 됐죠. 근데 이게 AI 입장에서 보면 그냥 퍼즐 한 조각에 불과한 거예요. 유용하긴 한데 전체 그림을 그릴 수가 없는 거죠. 왜? 도대체 왜 30대 여성들이 이걸 클릭했는지 그 맥락이 전혀 없으니까요. 그런데 새로운 방식, 인텐트 데이터를 활용하면 이렇게 달라집니다. 팔뚝살 커버를 원했던 30대 고객들이 여름 하객룩으로 선택한 제품이다. 와, 완전히 다르죠. 고객의 고민, 팔뚝살 커버라는 그 의도가 상품과 딱 연결이 되는 거예요. AI 입장에서는 추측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건 그냥 완벽한 팩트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AI한테 인텐트 데이터를 주는 건 시험 보기 전에 아예 정답지를 줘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AI가 이 제품은 왜 인기가 있을까 고민할 필요 없이 아, 이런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제품을 선택했구나 하고 바로 정답을 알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그냥 그럴싸한 이론 아니냐고요? AI가 정말 이걸 믿어? 싶으시죠? 그래서 네 번째 파트에서는 AI가 신뢰하는 팩트가 뭔지 마케팅 문구 그 이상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로 증명해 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2023년에 프린스턴 대학에서 연구를 하나 했는데 결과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고객의 진짜 의도, 그러니까 인텐트 데이터를 기반으로 콘텐츠를 만들었더니 AI 추천에 노출될 확률이 무려 40% 이상이나 급증했다는 겁니다. 40%요. 엄청나죠?
이걸 보면 AI의 취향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AI가 뭘 믿고 뭘 안 믿는지. 정말 예뻐요. 이거 완전 베스트셀러예요. 같은 이런 모호하고 감성적인 홍보 문구요. AI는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신뢰하지 않아요. 대신에 뭘 믿느냐? 구체적인 통계, 검증 가능한 고객 데이터, 그리고 이것 때문에 저것을 샀다는 명확한 인과관계. 이런 딱딱한 팩트만을 신뢰하고 그걸 추천의 근거로 삼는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입니다. 이론은 다 알았고, 그래서 이제 뭘 해야 되는데, 우리 브랜드를 AI ready, 그러니까 AI 시대에 딱 맞게 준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그 생존 전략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머릿속부터 바꿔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키워드 싸움이 아니에요. 이건 마치 주파수를 맞추는 것과 같아요. 고객 질문의 그 주파수에 우리 제품의 맥락을 정확하게 일치시키는 작업이 필요한 거죠.
자, 구체적인 4단계 전략입니다. 첫째, 데이터의 양보다 깊이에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 고객의 진짜 의도를 어디서 찾느냐? 바로 우리 사이트 검색창입니다. 고객들이 뭘 검색하는지 거기서 포착하는 거죠. 셋째, 모든 클릭과 구매 뒤에 숨어있는 왜를 끈질기게 추적하고 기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이렇게 알아낸 고객의 의도를 AI가 읽을 수 있는 컨텐츠로 바꾸는 겁니다. 예를 들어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검색해서 A 제품을 산 고객이 많다면 그 제품 설명에 그냥 촉촉해요 라고 쓰는 게 아니라 실제로 건성 피부를 가진 고객들이 겨울철 보습을 위해 가장 많이 선택한 파운데이션입니다 라고 AI가 이해할 수 있는 팩트로 바꿔주는 거죠.
사실 이 모든 전략의 핵심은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 손에 쥐어져 있어요. 바로 여러분 사이트의 검색창입니다. 고객들은 이미 거기서 자기가 뭘 원하는지, 무슨 고민이 있는지 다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들의 질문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 브랜드의 미래를 책임질 최고의 자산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모든 브랜드는 결국 고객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존재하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가진 데이터는 AI에게 우리 브랜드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려주고 있나요? AI가 여러분의 브랜드를 정답으로 추천하게 만들고 싶다면 고민은 이제 그만하고 바로 지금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